오메가3의 놀라운 효능과 풍부한 음식 3가지. 오메가3 들어보셨죠? 그런데 왜 이 성분이 뇌와 심장 건강의 핵심인지 아시나요? 오늘은 오메가3 놀라운 효능과 꼭 챙겨 먹어야 할 오메가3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효능. 뇌 건강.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심혈관 건강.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염증 완화. 관절염이나 피부염 같은 염증을 줄여줍니다. 둘째, 오메가3 풍부한 음식. 연어. 연어는 대표적인 오메가-3 공급원으로 EPA와 DHA가 풍부합니다. 아마씨. 아마씨에는 식물성 오메가3인 ALA가 들어있습니다. 샐러드, 요거트, 스무디에 뿌려 먹으면 간편하고 맛있어요. 호두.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 호두는 오메가3와 함께 항산화 성분도 가득합니다. 하루 5개에서 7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좋아요. 오메가3는 뇌, 심장, 염증 완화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. 연어, 아마씨, 호두로 간편하게 챙겨보세요.